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이에요. 농부아내입니다. 너도 인사해야지. 너도 인사해, 밍크. 응? 좋은 아침. 여러분, 밤새 비가 내렸어요. 어제 저녁부터 내리기 시작한 비가요, 오늘 밤 자정 넘게까지 비가 온다고 하죠. 와, 화분을 내놨었는데 비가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도 오고요. 와, 비 오는 날 제가 영상 안 찍을 수가 없겠죠? 아, 이게 몇 달 만에 온 비래요? 몇 달 만에 온 비일까요? 명자야, 너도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이에요. 여러분, 좋은 아침. Good morning. 밤새 단비, 약비, 꿀비가 내렸습니다. 이번 비로 제대로 해갈이 다 되었으면 좋겠어요. 마늘밭이 타들어가는 줄 알았거든요. 아무리 물을 퍼도 밤, 그 하늘에서 내리는 비하고는 비교가 할 수, 비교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번 비에 꽃들이 다 졌습니다. 꽃이 다 졌어요. 우리 능수 벚나무 볼까? 능수 벚나무가 아이고, 우산이 날아갈 것 같아요. 비만 오는 게 아니라 돌풍까지 불었어요. 산수유는 제대로 꽃을 다 피웠거든요. 오, 우리 앵두, 앵두도 꽃 다 피웠었는데 이제 진다. 우리 능수 벚나무가 이렇게 만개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절정인데 아름답다. 이 능수 벚나무 아래 그 자목련도 피고 있죠? 자목련. 자목련 당겨볼까? 자목련. 여러분, 자목련 보이나요? 이거 오래된 나무입니다. 우리 자목련 꽃그늘 아래에서 누가 잘, 누가 살고 있을까요? 얘들이 호텔 아니에요? 기러기 가족이 살고 있답니다. 기러기들은 비가 오면 아주 좋아해요. 기러기는 하늘도 날지만은 연못이나 저수지 이런 데서 헤엄치는 것도 아주 좋아하거든요. 어, 빗소리 들립니까? 이야, 밭 고랑에 물이 고였습니다. 홍산도 쑥쑥 자라고요. 제가 심어두었던 양상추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오, 시금치! 거름을 줬더니 훨씬 더 파래졌어요. 오, 봄동은 꽃대를 올리고 있네요. 측백나무도 잘 자라고 있고, 이번 비 오고 나면은 웬만한 싹들은 다 돋을 것 같습니다. 새싹 돋아나요. 오, 빗소리 들리죠? 여러분에게 이 빗소리 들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영상 켰거든요. 오늘은요, 우리 집에 대공사입니다. 비도 오겠다. 제가 어제 서산 부석에 다녀올 일이 있어가지고요. 거기 갔다 오는 길에 꽃가게가 있더라고요. 아주 넓은 곳이었는데 거기에서 잔디, 롤 잔디를 제가 삼십 장 샀습니다. 롤 잔디를 어디다 쓸 거냐? 잠깐만요. 우리가 이 집을 아이엠에프 때 손수 지었어요. 통나무 흙집으로 지었었는데 리모델링을 지금 다 했죠, 외벽을. 그런데 이 바깥 공사를 제대로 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다니는 길에는 이렇게 잡초 매트를 깔아놨는데요. 여기다 잔디를 깔을 거랍니다. 계단 올라오는 지점 있죠? 이 계단 끝. 계단 끝 지점부터 시작해서 삼십 장 부족할 것 같은데 쭉 대문까지 이어서 여기 다 잡초 매트 깔 거고요. 잡초 매트가 아니지, 잔디 매트, 롤 잔디를 깔을 거예요. 쭉 이렇게 깔아 놓으면은 이제 깔끔해지겠죠? 이쪽에는 잔디를 심어 놨는데 보세요. 이쪽은 잔디를 심어 놨는데 연결되는 부분에서 잔디가 없어 가지고요. 여러 차례 심었는데도 죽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대로 된 빽빽하게 잘 자란 잔디 롤 매트를 제가 샀습니다. 롤 잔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장에 꽤 컸었는데 한 삼십에 가로 삼십에 아니지 가로 육십에 세로 삼십 이 정도 폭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 삼십 장을 깔을 거고요. 부족하면 마음 먹고 더 사려고 합니다. 이따가 완성된 모습 여러분에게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처마 끝에서 떨어지는 빗방울이 여러분에게 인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비 오는 날 빗길 안전운전, 안전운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도 홍성 광천에 다녀올 일이 있는데 잘 다녀오라고 제 남편이 신신당부하더라고요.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